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OBBY RADIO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HG 건담 FSD 롱 레인지 라이플 장비입니다. 건담 베이스 한정판이고요. 저는 이거를 처음 봤어요. 네, 프로토타입 계열인 것 같아요. 여기 써있는 게 이제 프로토타입. 그 에스디 건담 프로토타입이 이렇게 생겼던데, 요런 색감이나 이런 게. 장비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 있다고 나와 있고요. 에이치지니까 아무래도 스티커 데칼이겠죠. 그리고 제일 포인트가 여기도 말했다시피 이제 long range beam rifle이기 때문에 라이플이 엄청 큽니다. 근데 여기 수납 공간 보면은 뒤쪽에 접이식인 것 같아요. 뒤에다 하는 거. 그 짐 스나이퍼 커스텀 방패처럼 여기 뒤에 뭔가 기믹을 열어서 세워놓고 사격 자세를 할 수 있게. 요즘 에이치지가 진짜 어 진짜 잘 나와요. 네, 저는 진짜 아마 처음에는 진짜 완전 엠지파, 엠지파였는데 처음에는 완전 엠지파였는데 에이치지가 조립하는 시간이 확실히 단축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키트이 알지는 크기가 작아도 네, 조립이 은근 난이도가 있거든요. 근데 조립 난이도가 왜 있냐? 알지는 피지만큼은 아니어도 섬세한, 섬세한 등급인데 부품이 너무 작아요. 이 HG 크기랑 똑같잖아요? 백사십사분의 일? 근데 그 안에 있는 기믹들이 다 조그맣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어렵다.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서 취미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고 바로 만들 수 있는, 저희같이 이제 저랑 같은 계열의 순수 조립파 분들은 중요하죠. 한번 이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따로 공식 명칭, 명칭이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설명서. 요게 이제 설명서인데 이게 따로 들어있네요. 보통 이렇게 따로 들어있으면 그 장비를 조립은 이걸 보고 해라, 혹은 여기 있는 설명서대로 하, 하되 이걸 참고해서 써라, 이렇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건 아예 라이플 전용 설명서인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그 분해가 돼서 이런 식으로 수납 가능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웬만하면 라이플 든 채로 아마 이 자세로 세워놓지 않을까. 근데 저는 스티커를 되게 은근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요런 주황색 라인이 되게 중요하겠네요. 살짝 걱정했거든요, 솔직히. 이거 하나씩 하나씩 다 조립해야 되는 줄 알고. 근데 통으로 들어있으니까 훨씬 깔끔하겠네요. 그리고 확실히 스티커가 색깔이 엄청 진합니다. 아, 근데 이거 좌우로 잘 붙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런너 두 개에다가 이거는 일단 미포함에 시키고, 두 개에다가 큰 런너 네 개, 여섯 개, 일곱, 여덟, 열하나, 열둘. 저 한 창까지 하면 열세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양심은 있는 게 이런 거는 또 스티커가 아니다. 근데 이 계열 주황색이 진짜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건담 자체는 퍼스트 건담 느낌이 나네요. 얼굴 색깔 주황색 이게 다르죠? 약간 귤 색깔이면 요게 약간 감 색깔 이상한가요? 그리고 뭐 총이 주먹이라 뭐 빔샵에도 들어있긴 한데 방패 스커트, 요게 눈이겠죠? 색분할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완전 블랙 느낌은 아니고 살짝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나? 곤색인가요? 그럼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완성을 했고요. 와, 스티커가 생각보다 쫀쫀하네요. 원래 이렇게 뗐다 붙였다는 스티커들이 제가 좀 싫어하는 이유가 이 바닥 표면 보이시죠? 여기 남는 게 싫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말한 그 쫀쫀하다는 스티커가 이 주황색 계열입니다. 남는 게 하나도 없이 완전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붙이는데 전혀 힘들지 않았고 아예 막 쉬운 정도는 아니에요. 원래 스티커 데칼을 많이 붙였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까지 어려운 정도 아니었는데, 처음 하시는 스티커로 처음 하시는 분들, 뭐 데칼을 안 해보셨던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 양쪽 사이드가 유격이 맞게 똑같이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 눈에는 스티커가 들어가서 클리어가 이게 효과가 있을까 싶었는데, 제가 보시면은 안에 여기 눈 스티커가 있거든요. 여기 넣고 여기 클리어로 위에 씌우니까 확실히 효과가 더 사네요. 그리고 짜잘짜잘한 거는 안 하고 큰 애들만, 큰 애들 위주로 다 데칼을 붙였습니다. 뭐 얼굴부터 보시면 이 색깔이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얼굴 다 완전 퍼스트 건담인데 주황색에 이 톤을 뭐라 할까요? 회색 톤일까요? 곤색? 약간 그런 느낌? 실물감? 완전 이쁘죠? 제가 옆에 조명까지 켜놔서 확실히 잘 봤네요. 그리고 몸통, 요거는 다행히 스티커가 아니라 분할이었고, 네, 요렇게 큰 포인트를 주는 스티커만 붙였습니다. 원래는 더 많아요. 스티커 자체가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스커트 보시면 이렇게 요 정도만 움직일 수 있고 다른 기믹은 따로 없습니다. 아, 옆, 옆 라인도 살짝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 정도? 그리고 팔도 틈틈이 관절 있는 게 좋았습니다. 다른 색깔에 제가 먹선이나 마커펜이 있으면 먹선을 넣, 넣었을 텐데 얘는 굳이 먹선은 안 넣어도 괜찮다 싶어서 넣지 않았고요. 또 약간 이제 퍼스트 건담이나 어떤 건담들 보면 허벅지에 한쪽만 이렇게 해놓는 경우 많잖아요. 네, 디테일합니다. 포인트 좋아요.
앞에 대표하는 것 때문에 해줬고, 이 곤색의 주황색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면 장비들이 되게 많습니다. 뭐 전시할 때는 이 장비를 다 쓸 것 같진 않은데 살짝 옆으로 빼놓고, 이게 이제 최종이죠. 빔라이플 장비인데 요 에디션인 거거든요. 제가 조립하면서 찾아보니까 이거만 요렇게만 있는 건담 HG 버전이 따로 있더라고요. 요거가 이게 포함된 버전이 건담 베이스 한정판인 거고, 근데 보시면 여기가 파란색이잖아요. 제가 이거는 너무 심심해 보여가지고 요 건담 마커 블루 이걸로 칠해줬습니다. 이게 아예 그냥 이 색깔이더라고요. 요 안에까지 스티커라도 하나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제가 블루, 블루 맥기? 약간 그런 느낌으로, 메탈릭 블루죠. 그런 느낌으로 칠해줬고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그리고 방패, 방패도 얘 그 이 기체만의 트레이드마크. 그리고 이게 접혀요. 그러면 여기도 데칼 하나 더 있게 이런 식으로 방패 쓰면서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되고. 제가 아까 언박싱 할 때 보여드렸던 추가 방패인데 이게 아주 이쁩니다. 이 방패처럼 이렇게 방패를 쓸 수 있는데 기믹이 하나 있어요. 제가 언박싱 때 옆에 부분 보여주면, 보여드리면서 설명했던 부분인데, 이렇게 돌리고 이걸 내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려놓으면 안 올라가죠. 이 상태로 방패 진영으로 쓸 수 있다. 여기서 이제 총을 쏘면 앞에다 세워놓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 디오리진처럼 라이플을 주더라고요. 뒤쪽에 낄 수 있게. 여기다가 이제 라이 빔 소드 손잡이랑 이걸 빼주시고 이쪽에 껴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한 번 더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름 이것도 괜찮죠? 나쁘지 않아요. 이런 자세로 많이 쏠 것 같아요. 이런 자세. 살짝 허리 이렇게 하고, 네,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일반 총 들어있고요. 개머리판 약간 올라가는 느낌을 줄 수 있죠. 손잡이 가동되고. 그리고 이게 아마 오른쪽 팔에 끼는 것 같아요. 이게 왼쪽 팔은 따로 요 몰드가 있거든요. 이게 방패 끼거나 그 검 손잡이 낄 수 있는 거고, 여기 아예 이렇게 뚫려 있어요. 다른 쪽으로. 요걸 껴가지고 이렇게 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총을 쓰려면 탄창이 필요하겠죠? 요거 탄창으로 들어있긴 한데 요거랑 이제 연결되는 느낌으로 보이거든요. 아, 연결은 아닌데 요거 탄창이에요. 이거 탄창이긴 한데 이거 탄창이긴 한데 막상 세워보면 요거 탄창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꽤 괜찮다. 그래서 요, 이거랑 이거를 연결해주는 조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몇 가지 좀 착용을 해볼게요. 잠시 분해해주고 방패부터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몰딩 나온 게 있죠? 조인트 여기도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다 낄 수도 있고 여기다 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여기다 낄게요. 그리고 한번 꽂아드리겠습니다.
꽂아 드리겠습니다. 뭐 아주 간단하죠? 가끔 이게 엄청 헐렁헐렁 되게 꽂아지는 방패들이 있거든요. 제가 잘못 꽂았네요. 반대로 꽂았습니다. 아하. 네, 이런 식으로. 네, 여기 맞네요. 그래서 방패 이렇게 예쁘죠? 디테일에서 합니다. 확실히. 아마 이렇게 해서 쓸 때는 위쪽으로 해서 다른 좀 위쪽 구멍에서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근데 제 스타일은 어, 근데 방패 밑에다 껴도 괜찮다요. 어쨌든 여기 왜 뚫렸는지 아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보기 위함이겠죠? 이런 식으로 연출 좋네요. 그리고 이제 Gatling gun 요것을 여기다가 꽂아줍니다. 착용이 아주 간단해요. 누가 봐도 이게 도도도도독 쓸 수 있는 거죠. 이건 설명서를 잠깐 볼게요. 이거를 꽂아야 되는데 잠깐 보겠습니다. 살짝 팔 올려놓고, 요게 이제 탄창 같은 건데 이걸 빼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끼겠습니다. 이 상태로. 그래서 빼주고 이걸 한 이쯤 접어주고 팔 안쪽으로 넣으라고 하네요. 넣어서 다시 뺀 다음에 이거를 어디다 꽂는 거죠? 아, 요걸 빼네요. 요거 빼야 돼요. 빼고 여기다 꽂아야 됩니다. 너무 딱딱 접어놓지 말고 자연스럽게 일단 꽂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살짝 자연스럽죠? 아닌가요? 네, 이런 느낌? 이게 직각 말고 이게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좀 눌러주면서 그런 정도가 좋겠네요. 네, 이렇게 괜찮네요. 여기 임팩트 파츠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저는 이제 무기가 많은 게 좋으니까 아까 다시 이거 끼게요. 방패 내려주고. 생각보다 이 방패가 제가 볼 땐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거슬리네요. 아예 큰 방패를 이렇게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괜찮죠? 그리고 저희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라이플 잡는 손잡이는 따로 있죠. 이게 은근 고증이기 때문에 항상 요 갈고리 손이 항상 들어갑니다. 껴주고 여기 잡는 손까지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요 앞에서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아주 좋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앞에 총이 있다 보니까 요 탄창이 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아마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롱라이플 전에 네, 완성 모드겠죠? 아주 이쁩니다. 잘 나왔어요. 이거 있으면 꼭 사세요, 여러분. 무조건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딱히 이렇게 어려운 분도, 부분도 없고 그냥 순수 조립만으로 간지가 흐르는. 아, 근데 방패가 길긴 하네요. 위에다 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좀 잘 빠져요, 생각보다. 껴주고 이런 느낌. 이렇게 사선을 살짝 봐주고 허리 돌려서 다시 머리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봐주면 느낌 있죠. 저 항상 이런 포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다리 한번 이렇게 잡아주고 괜찮네요. 자, 그러면 이제 롱라이플 써봐야겠죠? 이거 한정판인 이유니까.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롱라이플 설명서 따로 들어있어요. 조립이 다 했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총을 빼주시고 손이랑 같이, 그리고 다시 분해합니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게 손잡이 같이 생긴 게 두 개 있거든요. 여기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하시고, 네, 여러분 라이플 꼈고요. 와, 이거 끼는데 거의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편집해서 안 보이겠지만 와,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로. 이 포즈 자체 잡는 게 포즈가 어렵다기보다는 이 손 있잖아요. 손이랑, 잠시만요. 손이랑 이 뚜껑 이게 너무 약해요. 계속 떨어져. 와, 진짜 그래서 너무 이쁘네요. 이게 진짜 말이 안 돼요. 하지만 그만큼 건담은 이쁘다. 모델은 사는 거 자체를 뭐 말리는 건 아닌데, 와, 저 라이플 끼다 화딱지 납니다. 아무튼 라이플까지 껴봤고 요대로 딱 전시하는 게 제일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옆에 이 정도만 이렇게 세워놓고, 네, 요 정도 세워놓고, 좋아하시는 뭐 데칼 같은 거 있으면 하나 붙여놔도 좋고요. 이런 식으로 세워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아주 이쁜, 네, 역시 블랙은 어두운 계열 톤들이 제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보통 흰색도 잘 나오긴 하지만 저도 약간 외눈박이 좋아하거든요. 자쿠 같은, 자쿠 헤드? 모노아이? 모노아이가 맞나? 아무튼 그리고 한, 그 마커펜 같은 거 있으시면 꼭 여기 빔라이플 저기 그 조준경 색칠해 주시면 좋습니다. 초록색, 초록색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초록색도 괜찮고 빨간색도 괜찮고. 이상 에프에스디, 에프에스디 맞나요? 이 프로토타입 롱라이플 한정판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